자, 이 나모 오서 프로그램으로 자, 지금 보시면 출판하기가 비활성화되어 있는데, 자, 작업을 모두 마치면, 자, 보시는 바와 작업을 모두 마치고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 작업한 것은 일종의 프로젝트 파일처럼 저장이 됩니다. 저장이 되고요. 그리고 저장이 된 후에 출판하기 버튼을 눌러서 바탕화면이나 이런 곳에 이 전자책 파일을 출판해 낼 수 있습니다. 출판하게 된 파일은 그 확장명이, 확장자명이 땡땡땡 점 이피유비로 생성이 돼요. 그리고 우리의 디지털 교과서 뷰어는 그 땡땡땡 점 이피유비를 읽어내는 거죠. 디지털 교과서로서 읽어내게 됩니다. 어, 이피유비라는 것은 원래 일, 이가 있었는데 일, 이는 텍스트나 이미지 위주로 만들 수 있는 것이었다면 이피유비 쓰리, 지금 이 디지털 나모어서 프로그램에서 출판되는 그런 파일 이피유비 쓰리 형태로 지원이 됩니다. 이피유비 쓰리 형태는 기존의 텍스트나 이미지 외에도 다양한 그런 멀티미디어 자료들이 들어갈 수, 어, 구현되는, 들어가서 구현되는 그런 전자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미지가 딱 들어가 있었다면, 자, 여기 보시면 이 소설 그때 샘플 보셨죠? 메밀꽃 필 무렵 보면 딱, 어, 작가 사진 그리고 메밀꽃 필 무렵 이랬던 그 사진들을 딱 넣었다면 이피유비 쓰리 버전에서는 좀 더 업그레이드된, 예를 들어서 사진 같은 경우도, 어, 하나의 창에서, 하나의 창에서 갤러리 형태로 다양한 사진을 넣음으로써 사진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톡톡톡 넘기면서 여러 가지 사진, 사진을 한 창에서 볼 수 있게 한다거나, 또 다양한 멀티미디어 자료, 예를 들면은 음, 어, 오디오, 또 비디오 그런 것을 전자책 안에다 넣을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클립 아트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이미지를 넣을 수 있게 되었고, 또 그 개체들에게 애니메이션을 삽입함으로써 다양한 그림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도형, 차트, 수식, 문제 같은 요소들을 포함함으로써 디지털 교과서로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풍부한 어떤 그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교과서 아니면 뭐 간단한 한두 장짜리 학습지 등을 제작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그와 같은 내용들을 지금껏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자책을 활용하고 있는 스마트 도구가 와이파이나 뭐 와이파이 등으로 인터넷 환경에 연결되어 있다면 그 전자책에서 바로 보다가 바로 어, 인터넷 와이파이를 통해서 검색이나 또 하이퍼링크를 통해서 어떤 사이트에 바로 접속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지원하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이 다양한 기능들을 이제 하나하나씩 봄으로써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메뉴 버튼에서 제일 먼저 있는 홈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홈 탭을 누르면 어, 자, 붙여넣기, 자르기, 복사하기가 나오는데, 자, 요 세 가지 기능은 컨트롤 C, 컨트롤 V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컨트롤 붙여넣기, 자르기는 자, 이렇게 객체를 선택하면 어, 홈 버튼 누르면 자, 이 두 가지가 아까는 활성화되어 있지 않았는데 활성화가 되죠. 자, 이 객체를 자르거나 복사할 수 있습니다. 붙여넣기 할 수도 있고요. 자, 해가지고 복사하기 딱 버튼 누르면은 붙여넣기, 붙여넣기를 통해서 자, 또 다른 것에 넣을 수 있고, 굳이 여기 있는 창을 활용하지 않고도 컨트롤 C, 컨트롤 V 기능을 통해서 뭐 이렇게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컨트롤 Z 기능을 통해서 이전 기능으로 돌아갈 수도 있고요. 음, 역시나 홈 버튼에서는 또 자, 본문 추가, 빈 문서에 새로운 본문을 추가하는 기능, 가져오기 기능. 자, 이거는 또 구 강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 어, 가져오기 기능, 다른 곳에 있는 이 작업 파일을 가져오는 기능, 저장하기 버튼, 일반적인 저장하기 버튼하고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문서 템플릿으로 저장, 편집 중인 문서를 템플릿으로 저장하는 기능, 그리고 문서 속성, 편집 중인 문서에 글꼴이나 여백 등 문서의 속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문서 정보 넘어가고요. 별로 중요하지 않아서. 그리고 이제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이 버튼, 일반 버튼은 어, 선, 선택한 문단에 제목 서식을 지정하는 건데, 자, 지금은 해당되지 않아서 활성화가 되지 않죠. 그리고 자, 이렇게 블럭을 잡으면은 잡힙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반 또는 제목 일, 이, 삼, 오, 칠, 팔로 설정할 수 있고요. 자, 역시나 블럭을 잡았더니 글꼴을 설정한, 글꼴을 바꿀 수 있는 기본 글꼴, 그리고 피엑스로 나와 있는 건 픽셀의 약자인데, 자, 글자 포인트, 뭐 크기, 그 크게 하는 거, 작게 하는 거.
입니다. 밑에 있는 부분은 이 글씨와 관련된 부분들을, 글씨와 관련된 부분을 뭐 진하게, 옅, 여리, 옅게, 눕게, 안 눕게, 밑줄, 안 없게, 윗줄, 없, 있게 없게, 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써보면은, 어, 우리 한글에서 주로 작업했던 그런 것들이 뭐 이렇게 친절하게 있습니다. 자, 이것은 항상 가로. 자, 항상 가로, 글자를 가로쓰기를 표시한다는, 어, 곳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배경색, 이것은 글자색, 그리고 이것은 전 목록, 숫자 목록. 자, 이런 것들을 앞에다 목록을 붙이는 기능들. 그리고 이것은 자, 내어쓰기, 문단 내어쓰기, 들여쓰기, 첫 줄 내어쓰기, 첫 줄 들여쓰기, 자, 정렬하기, 그리고 줄 간격, 글자 간격. 이렇습니다. 자, 쭉 일단 쭉 설명드리고 제가 주요한 기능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삽입 탭으로 가겠습니다. 삽입 탭은 어, 표나 그림, 클립 아트, 화면 캡처, 애니메이션, 비디오, 오디오, 도형, 차트, 문제, 글상자, 어, 뭐 등등등 다양한 기능들을 삽입할 수 있는 곳이고요. 어, 요것은 요 삽입하는 곳에서 아마 또 많은 것을 제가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레이아웃은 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죠. 레이아웃은 요 창의 크기인데 기기에 맞추는, 기기에 맞춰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입니다. 자, 도구는 어, 이 문서와 관련된 부분인데요. 많이 쓰지 않고 보기는 자주 씁니다. 근데 대부분은 잘 쓰지 않고요. 여기 보시면 미리 보기 버튼이 있어요. 미리 보기 버튼을 아주 많이 씁니다. 자, 미리 보기 버튼이란, 자, 보기 버튼, 미리 보기 버튼 누르면 제가 만든, 예를 들어서 애니메이션을 삽입했다고 한다면 그와 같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번쩍임이라고 확인 버튼 누르고, 자, 아이들이 직접 음, 자, 이렇게 눌러봄으로써 내가 했던 것을 미리 보는 그런 곳을 바로 여기 미리 보기 버튼을 많이 쓰게 됩니다. 네. 자, 이렇습니다. 자, 그리고 개체가 잡히면 디자인 버튼이 형성이 돼요. 그럼 이 개체에 대해서 어, 이렇게 쭉 뭐 색, 순서, 피피티에서 보시는 그 순서 아시죠? 순서나 어떤 스타일을 설정할 수도 있고, 이 안에 여백을 설정할 수도 있고, 이 안에 배경, 이 테두리, 뭐 등등등 회전 등을 설정할 수 있는 것인데, 여기서 이렇게 입력함으로써 하는 방법도 있지만, 자, 개체를 딱 잡으면 나타나는 이런 표시를 통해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 동그라미를 통해서 각도를 조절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걸 통해서 크기 설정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여기 자 십자가 같은 게 딱 생겼을 때 오른쪽을 클릭함으로써 나타나는 팝업 창에서 또 테두리나 이건 테두리 색깔, 테두리 선 두께 등을 설정할 수도 있고, 이거는 요 안에 색깔, 자 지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초록색으로 바꿔볼까요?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은 워낙 기본적으로 한글이나 파워포인트, 엑셀 등을 잘 다루시기 때문에, 즉 컴퓨터 활용 능력이 뛰어나시기 때문에 이 나무오서 프로그램 아마 요만큼쯤 들으면 어 어느 정도 할 수 있겠다 깨달으실 거예요. 아주 직관적으로 잘 표현해 두었으며, 어, 지금까지 그 앞에서 활용 사례에서 보여드렸던 사례 정도를 만들려면 몇 가지 버튼 활용하지 않습니다. 어, 몇 가지 버튼 활용하지 않는다는 걸 아시고, 자 이제 하나하나씩 주로 많이 사용한, 다 말씀드리면 너무나 좋겠는데, 어, 이 나무오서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한 책자가 있는데 사백 페이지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어, 짧은 시간 안에 모두 다 말씀드리기는 너무나 어려울 것 같고, 자, 주요 쓰는 기능, 그리고 뭐 저장과 관련된, 용량과 관련된 문제들, 그리고 뭐 그런 것들 간단하게 말씀드림으로써 선생님들이 기본 기초 소양을 갖추시게 할 수 있도록 말씀드리겠고요. 아마도 제가 이 디지털 교과서 나무오서 말씀드린 그런 어디 가서 밖에서 강의하고 했던 걸 경험을 통해서 깨달은 바에 의하면 요 정도 제가 의도, 저희가 의도한 대로만 말씀드려도 충분히 훌륭한 디지털 교과서를 만드실 수 있는 역량을 갖추실 수 있습니다.